샬롬, 인도네시아에서 사역하는 김애경 선교사입니다. 인도네시아 선교사로 떠날 준비를 하면서 남은 과제는 파송이었다. 남편의 인도네시아 원주민 선교사로 부르심이 있으니 교회에 파송을 해달라고 했고 교회에서도 허락이 떨어졌다. 그 당시만 해도 원주민 선교를 지원해서 나가려는 사람이 거의 없을 때였다. 교육연구소에서 근무하고 교수로 사역하던 남편은 아직 목사 안수를 받지 않은 상태였고 사실 그 조건이 나에게는 엄청난 호감으로 다가왔던 거였다. 제가 기도했던 거 기억나시죠? 당대 한국인 평신도 총각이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장로 부인이 되기를 소원했는데 사실 나중에 이렇게 목사가 됐네요. 그리고 목사하고 결혼 안 하게 해준 하나님께 엄청 감사를 드리던 때였다. 난 내 기도가 응답받는 줄 알았다. 그런데 갑자기 어느 날 교단 사무실에 한복을 입고 오라고 해서 웬일인가 하고 갔더니 그 자리에서 남편에게 목사 안수를 주었다. 그래서 목사 동기생이 지금도 없다. 혼자 그냥 한 부부가 가갖고 그 사무실에서 그냥 혼자 나 홀로 목사 안수를 받은 거 있죠. 남편과 나는 전도사 시절을 거치지 못한 상태에서 갑자기 하루 만에 목사와 사모가 되었다. 갑자기 목사 그리고 사모. 이렇게 갑자기 방법을 사용하신 것은 너무도 사모가 되기 싫어하는 나를 위한 하나님의 배려라고 생각하고 감사하고 있다. 갑자기 사모가 되니까 그 스트레스를 좀 덜 받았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제까지도 내가 사모가 될 줄 몰랐기 때문에 어제까지는 되게 평탄하게 살았거든요. 마음의 기쁨과 평안을 갖고. 그러다가 갑자기 되니까 아, 이게 차라리 그게 낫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갑자기 얼떨결에 사모가 되니 어리둥절하다가 적응이 빠른 나는 아, 이제 진짜 사모로 살아가야 되는구나 하면서 지금까지 사모로 선교사로 살고 있다. 하나님 참 놀랍지요. 맞춤형. 우리 하나님은 무엇이든지 다 개인별 맞춤 인생 설계를 해주시는 것 같다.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기에 나를 만드신 분이기에 나에게 가장 적합하게 해주신다는 걸 나는 믿는다. 설사 그 설계가 가끔은 받아들이기 힘들고 마음에 들지 않지만 살다 보면 그것이 가장 온전하고 선한 길임을 깨닫게 된다.
그런데 지금까지 신기한 것은 왜 목사 안수식에는 사모들에게 그렇게 불편하고 기동성이 떨어지는 한복을 입고 오라는 건지 그것은 지금도 이해가 가질 않는다. 그 교단 사무실에 혼자 목사 안수를 받는데도 저보고 그 한복을 입고 오라 그랬거든요. 저는 아직도 이해할 수가 없어요. 왜 한복을 입고 받아야 되는 건지. 이제 목사 안수도 받았겠다. 교회 허락도 떨어졌겠다. 나갈 일만 남았다. 이제 신혼 살림들을 맡기고 나눠주고 정리하고 3단 가방 3개와 다른 가방을 챙겼다. 참, 그 전에 여권 만들고 선교국에서 구입해준 항공 티켓도 챙겼다. 미국에서 박사 학위를 받기를 원하셨던 시어머님은 같이 살고 싶은 막내 아들이 갑자기 인도네시아 선교를 떠나겠다니까 많이 섭섭하셨나 보다. 우리가 나가기 전에 먼저 형님들 계시는 미국으로 이민 떠나셨다. 그래서 공항에는 우리 엄마 아빠가 배웅을 나오셨다. 큰아들 승현이는 할아버지와 할머니와 정이 들어서 그런지 그 당시 김포국제공항 기둥을 붙잡고 인도네시아 가지 않겠다고 떼를 쓰는 것을 억지로 떼어서 데리고 비행기 탑승을 하였다. 아마 엄마는 몰래 우셨던 것 같다. 나중에 들으니 오히려 아빠가 눈물을 흘리셨다고 한다. 원래 딸 사랑은 아빠잖아요. 그리고 사연 많은 끝에 탄 비행기. 제주도 신혼여행 이후로 처음 타보는 국제선이다. 밤 비행기였는데 탑승에서부터 둘째 아들 사무엘이 귀가 아팠는지 그렇게 울어댔다. 처음에는 안쓰러운 얼굴로 쳐다보던 승무원과 사람들이 밤이 깊어가는데도 계속 울어대는 아들을 대놓고 눈총은 주지 못하고 은근히 눈치를 준다. 나는 우는 아이 달래느라 화장실 앞쪽 공간에 서서 계속 아이를 안고 달래며 서 있었다. 속으로 아, 이제 진짜 선교 시작이구나. 고생 시작이구나. 도와줄 사람이 아무도 없구나 등등 생각하며 무작정 서서 아이를 달랬던 기억이 난다. 이 당시는 너무 당황이 돼서 그런지 울음도 나지 않았다. 한국에서나 비행기 안에서나 남편은 기도 시간에 지킬 게 많아서 육아는 도울 시간도 안 되지만 아이들도 아빠가 안 오면 불편한지 자꾸 빠져나왔다. 그러니 난 어쩔 수 없이 독박 육아가 되었다. 아이가 6개월이라 비행기 안에서도 젖병 씻어가며 분유 타서 먹이고 토하고 닦고 옷 갈아입히고 정말 영혼이 다 나간 상태로 그냥 해댔다. 요즘은 아이 용품이 그렇게 좋고 발달되고 여행용이 그렇게 많았는데요. 1990년 그때는 그런 것도 사실 그렇게 좋은 게 많이 있지 않은 시대였고 설사 좋은 게 있다고 해도 사실 정보도 모르고 살 형편도 아니었어요.
결혼한 둘째 아들이 육아를 돕는 것을 보면 참 신기하다. 나는 전혀 경험하지 못한 신세계를 보는 듯하다. 제가 아들 둘이 있는데요. 둘째가 먼저 결혼을 했는데 어쩌면 그렇게 육아도 잘 돕고 집안일도 잘 돕고 모든 것을 협력해서 하는지 제가 보면은 혀가 다 둘러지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런 세계를 경험을 해보지 못했거든요, 사실. 1990년 당시 직항이 별로 없던 시절이라 가물거리는 기억을 더듬어 보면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를 경유해서 자카르타에 도착한 것 같다. 아프리카 박상원 사모님 간증에 남편이 그랬대요. 이곳은 알프스 같다고. 그래서 자꾸 알프스 얘기를 들으니까 마음이 움직여서 떠난 곳이 아프리카이고 가장 싼 항공권을 보내주어서 일주일 걸려서 겨우 도착했는데 그 당시는 사실 직항은 드물고 엄청 비싸서 선교사들은 비용 절감으로 보통 돌리고 돌리고 항공권을 이용할 시절이었어요. 그 우여곡절 끝에 남편을 따라 무작정 두 아들과 도착한 낯설은 인도네시아. 요즘은 선교 떠나기 전에 미리 가보고 공부하고 떠나지만 1990년 원주민 선교 초창기에는 더구나 순복음은 소명받으면 아멘하고 떠나는 것이 당연시 될 때였다. 그 당시에는 인터넷이 발달되지 않은 시대라 요즘같이 집에서 정보를 찾아보거나 먼저 떠난 사람들의 글이나 그런 것들을 찾아 정보를 받기도 힘들 때였다. 그래서 우리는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2절은 더 기가 차죠. 아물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핏대 높여 부르며 오직 순종으로 떠난 세대다. 선교 열정 그런 것을 읽으면 과거 선교사들이 얼마나 많은 고생을 했는지 읽었기에 그냥 살아 돌아올 수 있을까를 생각하던 시절이었다. 선교지가 복된 곳이라고는 생각은 전혀 없고 선교를 떠올리면 그저 고생, 걱정, 육아는 어떡하지? 아프면 어떡하지? 병원은? 학교는? 자녀 교육은? 그런 단어만 떠올랐다. 아이 둘을 데리고 어떻게 견디냐만 고민했다. 사역은 생각도 못하고요. 그냥 어떻게 버틸까 그 고민을 했던 거 있죠. 겉으로 걱정하면 믿음이 없는 것 같아서 속으로만 끙끙 앓았다. 어쩌면 얼떨결에 그저 순종해야 한다는 부담을 안고 떠난 곳이다. 늘 순종하는 부모 밑에서 몸으로 배운 순종이다. 선교 소명받은 남편이 나 때문에 방해받으면 안 된다는 생각에 그저 모든 감정을 누르고 오직 순종에 초점을 맞추고 떠나온 인도네시아.